세이브더칠드런은 전 세계 어린이들을 위해 만들어진 최초의 엔지오랍니다. 엔지오란 많은 사람들을 돕기 위해 만들어진 비영리 단체를 뜻해요.
그럼 아이들을 위해서는 어떤 일들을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를 포함한 전 세계에서 아이들의 교육과 건강, 그리고 인권을 보호하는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아기와 엄마들을 도와줄 수 있는 신생아살리기 캠페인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저도 들어본 것 같아요. 아기와 엄마가 건강할 수 있게 도와주는 캠페인이죠?
산모가 아플 때 치료해주거나 아기의 건강 상태를 체크해주는 보건시설이 부족한 나라들이 있어요. 진료를 받기 위해서 몇 시간을 걸어가야 하기 때문에 제때에 뱃속의 아기 상태를 확인하기 어렵고 이렇게 태어난 아기는 건강하게 자라나기 어려워요. 그래서 신생아살리기 캠페인을 통해 부족한 보건시설도 늘리고 보건소에 가지 못하는 산모들을 위해 보건 전문 인력과 산파들을 파견해서 뱃속의 아이가 건강하게 자라는지 검사도 하고 안전하게 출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아기의 생명을 결정짓는 시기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군요.
맞아요. 갓 태어난 아기들은 면역력이 약해서 작은 질병에도 건강이 위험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러한 질병들은 쉽게 예방과 치료가 가능한 질병들이어서 항생제나 의약품, 영양분을 제공해 질병으로부터 보호해준답니다.
아기가 더욱 건강하게 자랄 수 있겠네요.
신생아살리기 캠페인이 지원하는 아시아나 아프리카 지역은 일교차가 매우 크다는 사실 알고 있었나요?
사막 가까이에 있어서 모두 더운 줄만 알았어요.
밤에는 온도가 매우 낮아지기 때문에 신생아들은 체온을 조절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신생아살리기 캠페인을 통해 아기를 보호하고 체온을 유지할 수 있도록 털모자와 조각 담요를 지원하고 있어요.
아하, 캥거루의 아기 주머니처럼 아기를 보호하는 거군요.
이렇게 사 주 동안 건강하게 지낸 아이들은 또 일 년을 건강하게 살 수 있고 일 년을 무사히 보내면 다섯 살까지 지낼 확률이 높아져요. 그리고 다섯 살까지 산 아이들은 평균 수명까지도 건강하게 살 수 있게 된답니다.
우와, 작은 손길로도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해요.
그럼 우리 같이 신생아살리기 캠페인을 경험해 볼까요? 지금 화면에 깜빡이는 점에 손가락을 대보세요. 준비됐나요?
네!
저도 신생아 살리기 캠페인에 참여하고 싶어요.
그럼 신생아 살리기 캠페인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먼저 후원을 통해 보건시설을 건립하는 데에 지원할 수 있고요. 또 탯줄 클립, 체온계 등 출산을 도와주는 키트를 보내거나 폐렴이나 설사, 말라리아 같은 질병으로부터 아기의 건강을 지켜주는 필수 약품을 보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신생아 살리기 캠페인에 모자뜨기에 참여하면 신생아의 체온을 높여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저도 오늘부터 신생아 살리기 캠페인에 참여해야겠어요.
소중한 생명을 살리는 일에 동참해주세요. 세이브 더 칠드런과 함께해요.
세이브 더 칠드런과 함께해요.